네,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 같네요. 오늘은 21세기 한국현대사 강의로는 이제 여섯 번째 강의가 되겠네요. 여섯 번째 강의가 되겠고, 네 번째 시간입니다. 네 번째 사건은 바로 평택 미군기지 이전 작전, 작전명 여명의 황새울이 되겠습니다. 경기도 평택에는요, 대추리라는 마을이 있습니다. 이 대추리 이름이 굉장히 예쁘죠? 도일천이라는 천이 흐릅니다. 그리고 이 천 주변으로 해서 황새가 날아들고요. 가을이 되면 노랗게 벼가 익어가는 그런 마을입니다. 그래서 황새가 날아온다고 해서 여기에 굉장히 넓은 평야지대가 있어요. 이 넓은 평야지대의 이름을 황새울이라고 합니다. 이 황새울 들판에 가을이 되면 이렇게 노랗게 아주 예쁜 풍경이 펼쳐지죠. 여기에 이제 황새까지 날아오는 거예요. 주변에는 이제 천이 흐르고 아주 살기 좋은, 그렇지만 아주 작은 그런 예쁜 시골 마을입니다. 자, 근데 2006년 5월 4일 날 이 대추리라는 마을에는요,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이곳에는 시민들이 1000명이 모여요. 시민 1000명이 모여서 미군기지가 들어오는 것을 반대합니다. 반대하는 시위를 벌이고, 이 시위를 진압하기 위해서 정부 측에서 사람이 오죠. 여기 동원된 사람이 경찰이 13,000명, 용역이 1,200명, 그리고 군인이 2,000명이 동원이 됩니다. 그 결과 이 아름다웠던 대추리 마을에는 세계 최대 규모의 미군기지가 들어서게 됩니다. 자, 이게 2006년도에 있었던 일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06년도는요, 노무현 정권 시절입니다. 노무현 정권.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미선이 호순이 사건, 이게 2002년도죠. 2002년도였는데 이제 시간이 지났어요. 시간이 지나서 2006년, 2004년부터 2006년까지 있었던 일이에요. 2006년까지. 그래서 노무현 정권 시절에 있었던 일이라고 생각하시고 강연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강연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과연 대한민국에는 미군 기지가 얼마나 많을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사시는 곳 주변에 미군 기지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지금 서울에 사는데요. 서울에는 용산 미군 기지가 있죠. 그리고 또 아는 대표적인 미군 기지가 동두천에도 미군 기지가 있어요. 그리고 저 아래 부산에도 미군 기지가 있습니다. 대구에도 미군 기지가 있고요. 인천에도 미군 기지가 있어요.
예전에는 광주에도 있었고요. 전국 곳곳에 우리가 이렇게 큰 미군 기지들도 있지만 아주 작은 미군의 시설들도 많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했던 미군 기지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나라에서 최대로 미군 기지가 많았을 때는 전국에 277개, 면적으로만 따지면 4억 3천만 평 넓이의 미군 기지가 있었다는 거예요. 자, 4억 3천만 평이라면 감이 잘 안 오실 수 있는데 서울 면적의 2배가 넘는 면적입니다. 굉장히 넓은, 국토의 넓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죠. 자, 이게 뭐 늘기도 하고 줄기도 하고 이러는데요. 2004년 기준 전국에 91개의 미군 기지가 있었습니다. 91개의 미군 기지가 있고요. 시설로만 따지면 173개. 줄어든 것 같기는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많죠. 자, 근데 이 전국에 이제 퍼져 있는 91개의 미군 기지를 모으겠다는 움직임이 시작돼요. 어디로? 바로 평택으로. 그래서 그 부지로 선정이 된 게 아까 말씀드렸던 대추리, 그리고 그 옆에 있던 도두리라는 곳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거를 모으느냐? 자, 2004년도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2004년도에 당시 이제 미국 대통령이었던 조지 부시 대통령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전략적 유연성. 전략적으로 유연하다는 거예요. 뭔가 좀 전략적으로 유연하게 뭐를 해외에 주둔한 자신들의 미군을 운영하겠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주한미군은 우리나라를 명분으로 따지면 우리나라를 지켜주기 위해서 들어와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나라에 필요한 일, 우리나라를 방어하는데 우리나라에 관계된 일만 해야 되는 게 맞겠죠. 그런데 이게 아니라 이 전략적 유연성이라는 것은요, 대한민국에 있는 주한미군이 대한민국 일이 아니더라도 다른 나라, 주변 나라, 예를 들어 중국으로 간다거나 일본으로 간다거나 이렇게 할 수 있게 하겠다라는 게 바로 전략적 유연성입니다. 자신들이 필요하면 어디로든지 보내겠다는 거예요. 중국으로, 러시아로, 일본으로 이렇게 보내겠다는 거죠. 자, 이렇게 보내려면 뿔뿔이 흩어져 있으면 어때요? 이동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이거를 한 군데로 모아서 이동하기 편하게 하겠다라는 게 전략적 유연성의 간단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평택을 보면요. 왜 하필 평택이냐? 평택을 지금 저기 빨갛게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미군기지가 지금 현재 있는 곳이에요. 저곳으로 들어오겠다라고 2004년도에 결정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2004년부터 평택 미군기지 이전이 추진이 됐는데요. 저 옆에 이제 강이 보이죠? 이렇게 강이 보이는데 저 강이 어디로 이어져 있어요? 바로 서해 바다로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바다를 건너가면 중국이 바로 있죠.
그래서 바다와 가깝고 평택, 그리고 굉장히 넓은 평야지대라고 했어요. 넓은 들이 있고 그리고 중국과 가깝고 전략적 요충지로 충분한 조건이죠. 그래서 평택으로 이동을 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누가? 미국이. 자, 그러면 이런 전략적 유연성은 좋은 것일까요? 좋은 말 같잖아요. 이제 멀리 흩어져 있으면 이동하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한 군데 모아서 관리하겠다. 좋은 것일 수 있죠. 누구에게? 미국에게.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어떨까요? 미군이 주둔하고 있는 우리나라에게는 전략적 유연성이라는 저게 얼마나 좋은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에겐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위험할 수 있다. 예를 들어보면 중국과 대만에서 분쟁이 일어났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중국과 대만은 지금 뭐 하나의 중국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서로를 인정하지 않고 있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분쟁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미국이 이 분쟁에 참여하겠다라는 결정을 합니다. 자, 그럼 원래대로라면 중국과 대만의 분쟁이잖아요. 그러니까 미군을 파견하려면 한국에 있는 미군을 보내는 게 아니라 어디? 괌에서, 하와이에서, 아니면 미국 본토에서 미군이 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전략적 유연성에 따르면 어떻게? 대한민국에 있는 주한미군을 어디로 보내요? 중국으로 바로 보낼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중국 입장에서 주한미군을 그냥 가만히 놔둘까요? 한국에 있으니까 한국은 공격하면 조금 애매하니까 한국에 있는 주한미군이 중국까지 올 때까지 기다려서 중국으로 넘어오는 혹은 대만으로 넘어온 다음에 그 주한미군을 공격하겠다. 이렇게 할까요? 그럴 리가 없죠. 대한민국 영토가 공격을 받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누구의 결정에 따라서? 미국의 결정에 따라서. 우리는 원하지도 않는 분쟁에 휘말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전략적 유연성의 위험성입니다. 자, 그래서 미국은 전략적 유연성을 하겠다라고 해서 전국에 퍼져 있던 주한미군을 모으기로 한 거죠. 어디로? 평택으로. 자, 근데 이제 원래는 평택에 미군기지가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이 평택의 미군기지를 전국에 있는 미군들을 모으려고 하니까 어때요? 부지가 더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 부지 바로 옆에 살고 있던 대추리 그리고 도두리에 있는 주민들을 쫓아내는 거예요. 자, 우리가 기지를 넓혀야 되니까 너희들 땅 내놓고 나가. 미군이 직접 그 주민들을 몰아냈을까요? 아니죠. 우리나라 정부가 그 일을 맡아서 한 거죠.
자, 미군기지가 들어올 대추리와 도두리 저 면적은 대략 349만 평의 넓이입니다. 자, 이곳이 바로 도두리와 대추리인데요. 이곳의 넓이가 원래 349만 평, 이곳에는 535세대의 주민들이 살고 있었고요. 사람 숫자로 치면 1372명, 1000명이 넘는 주민들이 이곳에 살고 있었어요. 미군기지를 확장해야 되니까 쫓겨나게 된 거죠. 자, 하루아침에 이곳에서 자신들의 집을, 자신들이 농사짓던 땅을 내놓고 나가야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 근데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대추리 주민들의 이러한 쫓겨나는 역사, 수난의 역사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어요. 대추리 주민들은 총 쫓겨나기를 3번을 반복합니다. 자, 대추리의 역사를 한번 살펴봅시다. 말씀드렸다시피 평택 그리고 대추리는 전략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요충지였습니다. 그래서 일제시대에 이곳이요, 1942년에 일본 해군 시설대가 이곳에 일본 비행장이랑 격납고를 짓겠다고 주민들을 쫓아냅니다. 이때는 어때요? 일본이 나가라고 하면 나가야죠. 왜? 우리는 나라가 없으니까, 주권이 없으니까. 자, 그래서 일본이 여기에 비행장과 격납고를 딱 지어요. 그러면 거기 살고 있던 주민들은 어떻게 해요? 어디 멀리 가겠습니까? 고향이 바로 코앞인데 평생 고향에서 살고 고향에서 농사 짓고 내 집에서 살 줄 알았는데 일본에게 쫓겨났죠. 그래서 그 쫓겨난 비행장 격납고 그 근처로 이전해서 근처에 살았어요. 그 주변에서 모여 살았어요. 그곳이 지금 바로 대추리입니다. 그러다가 1942년이면 해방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3년 뒤에 해방이 됩니다. 해방이 됐으면 어때요? 자, 다시 이제 우리 고향으로, 내가 살던 고향으로 되돌아갈 수 있겠구나 라는 희망을 품지 않았을까요? 당연히 그랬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분들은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합니다. 자기가 살던 곳으로 돌아가지 못해요. 왜? 바로 미군정이 들어왔기 때문이죠. 자, 미군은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이때 당시 일본군이 사용했던 이곳을 자신들의 기지로 그대로 사용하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어때요? 주민들은 돌아갈 수가 없는 거죠. 예전에는 일본군 기지였다가 미군 기지로 바뀐 것 뿐이에요. 자신들의 삶의 터전으로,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다시 그 주변에서 살아갑니다. 언젠간 돌아갈 수 있겠지 라는 희망을 품으면서 말이죠. 자, 근데 1952년에 미군이 평택 미군기지, 그 전에 있던 미군기지를 확장하겠다고 해요. 원래 일본 기지였다가 미군 기지가 된 그 기지를 확장하겠다, 더 넓히겠다 라고 합니다. 그럼 더 밀려나겠죠.
자, 근데 여기서 밀려나려고 보니까 주변에 갈 수 있는 땅이 없는 거예요. 멀리 가지를 못해. 차마 멀리 가지를 못하고 주변에서 살고 싶은데 고향을 보고 내가 살던 곳, 내가 살던 집, 내가 살던 터, 땅을 눈으로라도 보면서 살고 싶은데 그 주변에 살만한 땅이 없어. 지금 여기 지도를 보면요, 이렇게 강이 흐르잖아요. 강이 흐르는데 저 주변이 예전에 다 갯벌이었어요. 그때 당시 주민들은 대부분 농사를 짓고 사셨던 분들이죠. 자, 근데 원래 살던 곳에서 농사를 지었었는데 밀려나려고 보니까 땅이 없어. 그래서 이곳 주민들은 당시 정부에 요청을 하게 됩니다. 자, 저 갯벌을 우리가 개간해서 땅으로 만들겠다. 우리가 그럼 저기서 살게 해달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결국 정부의 승인을 받아내고요. 저 땅을 주민분들이 일일이 다 개간을 해서 바닷물을 막고 개간을 해서 갯벌을 땅으로 만듭니다. 농지로 만들어요. 자, 근데 저기가 이제 강하구다 보니까 물에 염분이 많이 있어요. 갯벌이면 좀 바다잖아요. 막 간척한 저런 땅에서는 바로 농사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왜? 땅에 소금기가 너무 많거든요. 그 소금기를 빼는데 시간이 아주 오래 걸려요. 한 20년 정도 걸렸다고 해요. 그래서 20년이 지나서 비로소 이제 농사를 지을 수 있게 된 거죠. 그게 한 20년 지났으니까 70년대였겠네요. 그래서 겨우겨우 이제 저곳에서 농사를 짓고 자기 집을 마련하고 살아가고 있는데 2004년에 또 어때요? 또다시 땅을 내놔라. 왜? 미군 기지를 또다시 확장해야 되니까. 자, 살면서 고향에서 세 번을 쫓겨납니다. 여러분들 나갈 수 있겠어요? 당연히 이분들도 나가지 못하겠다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뭐 당시에 기사나 이런 거 뭐 보상금 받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 뭐 돈 받으려고 저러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악의적인 소문을 퍼뜨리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이분들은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말씀을 하셨어요. 보상금도 필요 없다. 보상금도 필요 없고 내 땅에서 농사 짓다 눈 감는 게 소원이다. 돈 같은 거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내 고향에서 내가 평생을 일궈온 내 땅에서 그냥 살겠다, 살고 싶다. 이분들 그때부터 살아오셨으면 나이도 꽤 많이 드셨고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내 땅에서 농사 짓다가 그냥 나 가겠다. 돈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분들 이제 쫓겨나는 당사자들뿐만 아니라, 당사자분들만 아니라 여론도 여기에 대해서 평택 미군기지를 확장하는 것, 이것을 반대하는 여론이 높았습니다. 2004년 10월 평택 시민신문이라는 곳에서 여론조사를 했습니다. 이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요, 미군기지 이전에 반대하는 국민의 비율이 52%, 미군기지 이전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더 많죠. 그리고 국민의 82%가 이 미군기지 협상이 좀 잘못됐다라고 해서 재협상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전 국민적으로 아까 말했던 전략적 유연성이라는 것이 위험하고, 그리고 여기 사시는 이분들이 일방적으로, 우리나라 국민이 일방적으로 쫓겨나는 걸 옳지 않다 생각을 하는 여론이 높았다는 거예요. 결국 이러한 국민들이 모여서 대책위를 꾸립니다. 범대위라고 해요. 자, 그래서 범대위 이름은 평택 미군기지 확장 저지 범국민 대책위원회. 전국에 있는 115개 단체가 모여서 여기에 또 엄청 많은 회원들이 있겠죠. 그리고 많은 국민들이 지지하는 이러한 범대위가 꾸려지게 됩니다. 자, 이 범대위에서 발표한 내용인데요. 평택 지역은 미국의 침략전쟁의 상시적인 전초기지 또는 병참기지가 될 것이고, 이로써 주변 국가의 군사적 긴장과 갈등은 불가피하게 될 것이다. 이는 한반도 평화와 평택 주민의 생존이 심각한 위험에 빠지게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자, 여기에 이제 평택 미군기지 이전을 반대하는 이유가 다 나와 있는 거죠. 우리 국민에게 위험하고, 그리고 평택 주민들의 생존도 위협하고, 그리고 우리나라 평화를 깰 수 있는, 우리가 원하지 않는 분쟁에 휘말릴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게, 휘말릴 수 있는 위험이 있는 게 바로 이 전략적 유연성, 그리고 평택 미군기지 이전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막기 위해서 많은 국민들이 힘을 합치고 지지를 합니다. 하지만 결국 어떻게 됐어요? 대추리와 도두리의 주민분들은 쫓겨나게 됐죠. 이때 정부에서 했던 이야기는 이거였습니다. 미국과 합의한 내용이다. 합의라고 합니다. 합의. 자, 어떤 합의일까요? 국민을 쫓아내도 되는 합의? 자, 한미 상호방위조약이라는 게 있어요. 주한미군이 우리나라에 주둔을 하잖아요. 그냥 주둔할 수 없어요. 처음에는 그냥 주둔했어요. 처음에는 그냥 들어와 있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조약을 맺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자. 주둔하면서 이런 건 좀 지켜달라. 그럼 우리는 주둔할 때 이런 권리를 갖겠다. 이런 게 한미 상호방위조약에 담겨 있습니다. 한미 상호방위조약 4조를 보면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상호적 합의에 의하여 미 합중국의 육군, 해군과 공군을 대한민국 영토와 그 부근에 배치하는 권리를 대한민국은 이를 허여하고 미 합중국은 이를 수락한다. 권리를 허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허여라는 것은요, 권리나 자격 같은 것을 허가한다는 거예요. 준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보면 어떤 의미예요? 미군은 우리나라 주변에 자신들의 병력을 배치할 권리를 갖는다는 거예요. 미군이 우리 이 땅 줘, 우리 여기 있을래 라고 하는 것은 미국의 권리라는 거죠. 우리나라는 그럼 어떻게? 권리를 줬으니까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미국은 이 권리를 받는 것을 수락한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에겐 어떤 권리가 있습니까? 미국에겐 어떤 의무가 있죠? 자, 한미 상호방위 조약은 1953년도에 체결이 됐는데요. 이는 보시다시피 이거 말고도 많은 조항이 있는데 굉장히 불평등한 조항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개정하자 혹은 폐지하자라는 움직임은 꾸준히 있었어요. 하지만 결국에 뭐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고요. 2004년도, 2006년도 이때 당시에도 이게 문제가 되었던 거죠. 자, 합의 과정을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먼저 나서 가지고 아, 미국이 전략적 유연성을 한다는데 평택으로 옮기는 게 좀 더 낫지 않겠어요? 이렇게 이야기하지는 않았겠죠. 자, 결국 여기 있는 주민분들은 나가지 못하겠다고 버티고 여기에 많은 국민들이 힘을 모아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어때요? 쫓아내야겠다. 강제로 집행해야겠다. 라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 결정이 바로 2006년도에 있었던 대추리 사건, 작전명 여명의 황새울 작전이 되겠습니다. 2006년 5월 4일 아까 말씀드렸던 군인, 용역, 경찰 그리고 대추리를 지키고자 했던 시민들이 충돌을 하게 돼요. 자, 이때 시민들은 대추리에 있는 작은 학교, 분교죠. 분교, 대추 분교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 대추 분교를 중심으로 해서 거점으로 해서 활동도 벌이고 투쟁을 벌이고 있었어요. 자, 근데 시민들의 10배가 넘는 20배 가까이 되는 그런 공권력이 여기에 투입이 되죠. 자, 그리고 결국 정부 측은요, 5월 4일 날 진압을 시작을 했고요. 결국 충돌이 발생합니다. 양측의 충돌로 인해서 평택 대추리는 아수라장이 됐고 폭력이 난무하는 그러한 사태가 발생을 하게 돼요. 자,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다쳤습니다. 시민이 105명, 그리고 정경 측, 경찰 측 부상도 있어요. 정경이 32명, 총 137명이 부상을 당했고요. 600명이 넘는 사람이 연행이 되었습니다. 자, 이때 당시에 충돌이 얼마나 참혹했고 일방적이었는지 여기 보시는 사진만 봐도 알겠죠. 당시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경찰 그리고 군인들이 작정을 하고 다 몰려와서 사람들을 무자비하게 폭행하고 끌고 나갔다고 해요. 사람들이 어디 모여 있었다고 했어요? 대추 분교에 있었다고 했죠. 대추 분교는 정경과 군인들로 완전 침탈당하고 거기 있는 시민들은 다 끌려나가고 많은 사람들이 연행이 되고. 자, 아까 시민들이 1000명이 있었다고 했죠? 연행이 된 사람이 몇 명이라고요? 600명이라고 했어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끌려 나온 겁니다. 자, 이때 당시에 평택 대추리에는요, 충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국가인권위에서도 이 충돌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나와 있었습니다. 국가인권위에서 당시 상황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군사 정권을 연상케 한다. 이곳은 전쟁터를 방불케 한다. 이 이야기를 했던 사람은요, 당시에 열린우리당 국회의원이었던 임종인 의원입니다. 임종인 의원이라는 분이 이 대추리에 당시에 같이 있었던 거예요. 자, 열린우리당은요, 당시 여당입니다. 당시 대통령 누구라고 했죠? 노무현 대통령이었어요. 노무현 대통령이 뭐 탄핵을 당할 뻔하다가 그 과정에서 열린우리당이 창당이 되고 탄핵이 무효가 되면서 열린우리당이 여당이 됩니다. 자, 이 과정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어쨌든 당시 여당이었던, 나름 정부의 편이라고 할 수 있죠. 정부의 편이었던 열린우리당의 국회의원조차 당시 정권, 노무현 정권이 저지른 이 참상을 군사정권을 연상케 한다. 자, 노무현 정권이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민주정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군사정권이 아니잖아요. 예전같이 뭐 군사 쿠데타를 일으켜서 정권을 잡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군사 독재 정권이 아닌데 우리는 민주정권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정권이 국민들을 이렇게 무자비하게 폭행하고 끌고 가고 전쟁터를 방불케 했다는 거죠. 자, 여기에 군인이 투입됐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군인이 민간인을 상대로 작전을 펼친 것, 우리나라 국민을 상대로 작전을 펼친 것은 5.18 이후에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전두환은 했어요. 노태우도 하지 않았던 일입니다. 김영삼도 하지 않았던 일이에요. 그런 일이 민주정권이라고 믿었던 어디? 노무현 정권에서 이런 일이 발생했다는 것에 많은 국민들이 충격을 받았죠. 자, 이런 표현도 있었습니다. 미국에게 기지를 주는 문제로 우리끼리 싸우는 모습에 눈물이 났다. 미국은 지주, 한국 정부는 마름, 그리고 평택 주민들은 소작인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자, 지주, 마름, 소작인, 이거는 뭐 봉건시대에 지주는 땅 주인이죠. 소작인은 그 땅을 빌려서 농사 짓는 사람. 마름은 뭐예요? 지주의 명을 받아서 소작인을 관리하는 사람이죠. 누가 주인이라는 거예요? 미국이 주인이고 우리 국민은 소작인이고 한국 정부는 소작인을 관리하는 마름처럼 보였다라는 거죠.
자, 결국 이렇게 여기 모여있던 대추 분교에 모여있던 1000여 명의 시민들이 다 끌려 나오고요. 이 진압작전이 한창 펼쳐지고 있을 때 대추리 그 넓은 들판에는, 황새울 들판에는 군용 헬기 두 대가 날아옵니다. 군용 헬기가 날아와서 거기서 철조망이 이렇게 내려와요. 그리고 군인들이 그 철조망을 둘러칩니다. 왜? 여기로 이제 못 들어간다는 거죠. 작전구역이 됐다는 거예요. 철조망을 치고 바로 이곳은 지금부터 군사지역이니까 민간인들은 이곳에 출입하지 못합니다라는 푯말을 세워버립니다. 주민들은 여기서 살고 있던, 여기서 농사지고 있던 주민들의 의사는 전혀 중요하지 않았죠. 자, 그리고 시민들이 모여있던 이 작은 학교 대추분교는 철거를 당하게 돼요. 자, 이렇게 많은 주민들이 반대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엔 모두 쫓겨나게 됐고요. 집과 학교와 모든 것은 다 철거를 당했습니다. 자, 대추리 그 이후 어떻게 됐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서 사시던 주민분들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나라 군인과 경찰이 우리를 적처럼 대하고 쫓아냈다는 사실이 자신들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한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대추리에서 이런 충돌이 있은 결과 주민분들은 쫓겨나게 됐고요. 이 대추리와 도두리에는요, 세계 최대 규모의 미군기지가 들어서게 됩니다. 지금도 가보면 이 미군기지가 전 세계에서 가장 크대요. 미군기지 중에서. 뭐 대단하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들은요, 이 사건을 통해서요, 두 가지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전략적 유연성이라는 거. 미국의 전략적 유연성이라는 게 우리에게 굉장히 위험할 수 있겠구나. 미국이 예전에는 우리를 지켜주는 나라, 좋은 나라인 줄 알았는데, 아, 얘네들 결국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놈들이구나 라는 것을 전 국민이 알게 되는 그런 사건이었어요. 자, 이 바로 전에 했던 게 2002년도에 있었던 미선이 효순이 사건이었죠. 그래서 미선이 효순이 사건, 그 다음에 뭐 중간에 이라크 파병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라크 파병 문제, 평택 미군기지 문제, 뭐 그 전에 이제 우노 사건 이런 것도 있었어요. 그래서 미국에 대한 인식이 조금씩 변하게 되는, 우리나라 국민들 사이에서 변하게 되는, 이들이 마냥 좋은 우리의 우방이 아니라는 사실을 국민들이 차근차근 알게 되는 그러한 계기가 되었고요. 두 번째, 전 시간에 이야기했었는데요. 노무현 대통령이 촛불 집회 나가서 뭐라고 이야기했다고 했죠? 그때 당시 이제 반미 감정이, 국민들의 반미 감정이 막 높아지니까 촛불 집회 나가서 미국에게 할 말은 하는 대통령이 되겠다 무조건 yes라고 말하지는 않겠다. 당당한 대통령이 되겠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근데 어때요? 결국엔 그렇게 이야기했던 노무현 대통령도 어쩔 수 없더라 라는 겁니다. 민주정부가 들어서도 결국 갑의 위치에 있는 미국에게는 어쩔 수 없구나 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깨닫는 계기, 결국 민주도 중요하지만 자주가 없는 민주는 허울뿐이다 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그러한 사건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